오늘은 세계가 주목하는 대한민국의 자주포 K9 썬더의 이천이십육 년형 전망과 함께 왜 이 무기가 글로벌 시장을 뒤흔들고 있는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CarCrafted 시청자 여러분이라면 이미 K9이 얼마나 유명한지 알고 계시겠지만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한 장비 소개가 아니라 이천이십육 년 이후 K9이 어떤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고 왜 전 세계가 한국형 자주포 체계를 사실상 표준처럼 받아들이고 있는지 집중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K9 썬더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오십이 구경장 자주포로 최대 사거리 약 사십 킬로미터 이상, 분당 최대 여섯 발이 고속사격 능력, 그리고 자동화된 사격 통제 체계를 갖춘 장비입니다. 하지만 이런 수치만으로는 K9이 왜 특별한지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K9이 세계 시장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가지는 핵심 이유는 전투 지속 능력과 신뢰성입니다. 실제로 혹독한 사막, 눈보라가 치는 북유럽, 열대 우림 등 어떤 환경에서도 정상적으로 운영되며 유지보수 편의성과 부품 접근성 역시 강력한 무기 체계의 기준을 새로 만들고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K9은 단순한 무기 판매를 넘어서 세계 여러 국가의 포병 체계를 통합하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미 폴란드, 노르웨이, 호주, 인도, 핀란드, 에스토니아 등 다양한 지역에서 K9을 핵심 전력으로 운용하고 있으며 그 국가마다 서로 다른 작전 환경에 맞춰 현지화 프로그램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북유럽형은 극저온 운용성이 강화됐고 사막지역형은 냉각 효율과 엔진 신뢰도를 높인 버전으로 운용됩니다. 즉 K9은 동일한 뼈대를 가진 하나의 장비지만 세계 각지가 요구하는 기준에 맞춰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모듈형 포병 시스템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 가장 주목할 부분은 K9 자동화 및 네트워크화입니다. 이미 한국군과 수출국 일부는 K9A2 단계로 진입하고 있으며 완전 자동 장전장치, 승무원 수 감소, 더 높은 수준의 디지털 사격 통제 체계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속도가 빨라지거나 인력이 줄어드는 것뿐 아니라 포병부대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네트워크로 연결되는 시대가 왔다는 의미입니다. 목표가 포착되면 즉시 포와 사격 통제 장치가 정보를 공유하고 수분이 아니라 수초 단위로 사격 준비를 끝낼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현대전에서 엄청난 전술적 이점을 제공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무인화 기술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후 K9 프로그램에는 원격 운용과 무인 주행 기술이 적극적으로 검토되고 있습니다. 일부 국가에서는 K9 차체를 활용한 무인 물자 수송 정찰 플랫폼 개발이 시작되었고, 한국 역시 자주포의 일부 절차를 자동화하는 방향을 꾸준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미래에는 K nine이 완전 무인 사격 체계로 진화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세계가 K nine을 선택하는 가장 현실적인 이유는 가성비입니다. 단순히 저렴하다는 의미가 아니라 가격 대비 성능, 내구성, 유지보수성, 보급 체계가 완벽한 균형을 이루는 몇 안 되는 무기라는 뜻입니다. 특히 서방 국가의 기존 자주포 대비 운용비가 낮고 신뢰성이 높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훨씬 경제적입니다. 전시 상황에서 하루 수백 발이 포탄을 쏘는 포병에게 정상적으로 작동하는가는 성능보다 더 중요한 요소이고 K nine은 바로 그 지점을 정확히 충족시키는 장비입니다. K nine은 단지 무기가 아니라 산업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 한국 방산 수출에서 K nine은 핵심 축이며 국내 기업들과 협력국의 현지 생산라인까지 포함하면 고용기술 경제적 파급 효과가 매우 큽니다. 이는 단순한 무기 판매가 아니라 장기적 파트너십을 기반으로 합니다. 예를 들어 일부 국가는 K nine 위 현지 생산을 통해 국내 기술 수준을 끌어올리고 부품 제작과 개량까지 함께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는 한국 방산의 신뢰도를 더욱 높이고 향후 K nine 개량형이나 후속 장비의 시장 확대에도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년 이후 K nine이 어디로 향할까요? 우선 자동화 수준은 더욱 높아지고 네트워크 중심전에서 포병이 차지하는 역할은 지금보다 훨씬 중요해질 것입니다. K nine은 단순히 포탄을 멀리 쏘는 것이 아니라 드론 레이더 지휘 통제 체계와 하나로 연결되어 즉각 대응하는 스마트 포병 플랫폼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레이저 유도 활강탄 등 정밀유도 포탄과의 결합도 더 적극적으로 이뤄질 전망입니다. 이는 한 발 한 발이 훨씬 높은 의미를 가지게 되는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CarCrafted의 시각에서 보면 K nine 위 진짜 의미는 한국형 기술 철학에 있습니다. 단단하고 신뢰할 수 있고 필요할 때 항상 작동하고 상황이 바뀌면 즉시 진화하는 구조. 이 철학은 자동차 산업과도 닮아 있습니다. 꾸준함과 실용성, 그리고 기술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 K nine은 지금 전 세계에 한국의 엔지니어링이 어떤 가치와 수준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K nine 썬더는 단순히 한국의 무기를 넘어 세계 포병 체계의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무인화와 자동화, 네트워크 중심 전투가 더욱 심화될수록 K nine 위 위상은 더 높아질 것이고 그 발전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이 순간에도 한국과 세계 여러 나라의 공장에서 K nine은 업데이트되고 새로운 임무를 수행할 준비를 하고 있을 것입니다. CarCrafted는 앞으로도 첨단 기술과 이동체, 그리고 전 세계가 주목하는 기계들의 이야기를 깊이 있게 전달해 드릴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